야소 800이라고 불리는 800m 뛰고 200m 쉬고, 요즘은 뭐 특별한 목적 없이 그냥 뛰고 있기는 한데 이 800m 인터벌이 상당히 재밌습니다. 10개를 하면 10km를 뛸 수가 있어요. 10km 기록 측정하는 그런 테스트를 여러 번 할 수 있죠. 이게 뭐 휴식 시간을 얼마나 잡고 이런 거에서 실력이 늘고 줄고 그런 거 관계없이 800m 열심히 뛰고 200m를 천천히 달리는데 그 속도가 그렇게 느리게 가진 않아요. 10km 기록에 재미를 붙이는 그런 훈련이기 때문에 휴식 시간에서 조금 빨리 달리면서 회복을 합니다. 마치 수영 인터벌에서 휴식 시간을 매우 짧게 가져가면서 사람을 괴롭히는 그런 방식처럼 그렇게 즐기고 있습니다. 달리기를 좀 많이 줄였어. 이렇게 달리면 다음날 회복 조깅도 그냥 안 하고 그냥 쉬어요. 요렇게 또 이어가는 게 또 어쨌든 토요일엔 지속주도 20km 트랙 50바퀴 뛰니까 그걸 항상 또 어느 정도 맞춰주려면 평소에 훈련도 어느 정도 조깅이 좀 돼야죠. 저는 그냥 약간 기록 잰다 생각하는 느낌으로 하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매번 대회 형식으로 내가 뛴다고 생각하고 달리니까 엄청 재밌어요. 대회는 뭔가 계속 나 스스로를 자꾸 압박하고 식단 조절해야 되고 이런 것 때문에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 때문에 대회를 잘 안 나가게 되는 것도 있지만 전 식단 관리가 너무 싫어가지고 뭐 안 하고 가도 되는데 그게 또 안 되더라고. 조금이라도 더 가벼운 몸무게로 나가고 싶잖아. 차라리 수요일은 10km, 토요일은 20km 이런 식으로 기록 잰다 생각하고 이렇게 나가는 거죠. 대회 같고 좋아. 그리고 또 간만에 한 번씩 여행도 한번 가고 그러면 딱 좋죠. 트레일러닝 좋죠. 아주 좋죠. 이런 길만 봐도 즐겁죠. 트레일 친구들 만나는 것도 재밌고, 그죠? 심심해. 빠른 달리기를 아무래도 수요일도 하고 토요일도 하다 보니까 부상에 대한 위험도 있을 수 있는데 전혀 그런 느낌은 없더라고. 왜냐면 잘 쉬고 조깅하는 날 빠르지 않기 때문에 그래. 그리고 또 다리가 많이 피로하다 그러면 그냥 안 뛰어버리고. 그래서 수요일에 인터벌 하고 난 다음 날은 그냥 요즘에 안 뛰어요. 근데 뭐 더 높은 곳을 향해서 더 좋은 기록을 내기 위해서 뛰시는 분들이면 다음 날 조깅 더 하고 그래야겠죠. 그 과정에서 부상이 또 많이 오니까 그런 걸 조심해야죠. 일단 저는 뭐 그러지 않아서 그래서 뭐 다칠 일은 딱히 없다. 근데 이제 몸이 다치는 걸 떠나서 이런 빠른 훈련을 계속 하다 보면 이제 또 목적 없이 계속 또 하는 거니까 제가 지금 그러다 보면 지겨워지거든요. 그러면 잠깐씩 한두 번씩 쉬는 건 좋죠. 날씨 또 선선해지면 또 하고 뭐 더울 때 또 할 수도 있고 그렇게 즐기는 거죠. 즐겨야 돼. 달리기야 너무 재밌지. 항상 대회 나가는 것도 너무 재밌지. 돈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재밌긴 하지 대회가. 그런데 여러분들 무슨 대회 나가십니까? 뭐 이런저런 대회 요즘 엄청 많더만 관리 잘 하시고 재밌게 뛰세요. 따뜻한 날 대회 한번 신나게 뛰고 맥주 한잔 마시면 진짜 기가 막힌데, 트랙은 또 빨리 달리는 맛이 있으니까 또 그 맛에 달리기 하죠. 트랙은 그게 재밌잖아. 잡아주고 풀어주고 이런 것들이 잘 돼야 재밌게 달리기를 즐길 수 있으니까 매번 빨라지는 건 좋은 건 아니니까.
아이고, 조심해야지. 이렇게 빨리 달리면. 뭐 하시는 거지? 또 여행의 묘미죠. 이렇게 달리다가. 안녕하세요. 뭐 하세요? 형, 이거 대마초 아니야? 대마초잖아 이거. 몰래 숨어서 이거 대마초 피는 사람도 있다고. 이거 봐, 이거 신고해야 돼. 나? 우리가 인터벌이나 지속주를 또는 이제 트레일러닝 훈련을 꼭 우리가 대회 때 필요해서 하는 거는 아닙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필요한 경우들이 많아. 트레일러닝 우리가 잘해. 또야? <gasps> 살찐 거 봐. 달리기 안 해요? 달리기 뛰어, 뛰어, 뛰어야 돼요. 이게 안 빠진다고 살이. 또 살 빼는데 인터벌이 또 좋아. 굳이 800m 인터벌이 아니어도 돼. 뭐 200m 인터벌, 400m 인터벌 이런 거 많잖아. 포어풋이지? 포어풋으로 뛰세요. 이상한 뒤꿈치로 뛰지 마시고. 왜 뒤꿈치로 뛰어? 달리기 원래 앞꿈치야. 근데 이것도 뛰다 보면 좀 지치면 뒤꿈치로 뛰게 돼 있어요. 앞꿈치, 뒤꿈치 뭐 다 쓰게 되지. 언덕에서는 당연히 앞꿈치고. 앞꿈치로 뛰는 연습을 자주 해보세요. 근력도 강화되고 좋거든. 언덕에서 무조건 앞꿈치잖아요. 근데 언덕은 힘들죠, 뛰는 게. 그럼 평지에서 빨리 잘 뛰려면 뭘로 뛰어야 돼? 앞꿈치죠, 앞꿈치. 아이고. 선생님 괜찮으세요? 역시 앞꿈치로 뛰어야 돼. 지치질 않아. 선생님 진짜 운동 열심히 하셔야 돼요. 지금 이게 또 당뇨가 무서워. 이 당뇨 가족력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달리기 해야 됩니다. 지치니까 뒤꿈치로 뛰잖아 이제. 그러니까 앞꿈치로 오래 지속할 수 있는 연습을 우리 열심히 하자고. 난 천천히 달리면 항상 앞꿈치가 먼저 닿던데 뒤꿈치가 잘 안 닿던데 뒤로 이렇게 막 젖혀져서 쓰러질 것 같지 않아요? 항상 몸이 이런 식으로 앞으로 살짝 기울어야지 달리는데 좋거든요. 그러려면 앞꿈치가 더 좋으니까 확실히 더 실력이 좋아질 겁니다. 앞꿈치로 열심히 달리면. 이 트레일러닝 하다 보면 앞꿈치도 하고 뒤꿈치도 하고 뭐 다 쓰긴 하니까. 근데 뭐 특히 다운힐에선 뒤꿈치를 무조건 쓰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다운힐이 아닌 대부분의 지형에서는 앞꿈치로 뛰게 될 수밖에 없죠. 들쑥날쑥한 지형을 평지 같은 데서 뒤꿈치로 일부러 먼저 닿는 행동은 위험하죠. 조심조심 하게 되는 이런 지형들에서는 특히나 앞꿈치로 많이 뛰게 되죠. 앞꿈치로 뛰세요 그냥. 앞꿈치로 뛰어. 그러다 보면 이제 그게 미드풋이 되고 그러는 거죠. 앞꿈치로 많이 뛰세요. 뒤꿈치가 맞다고 하시는 분들은 뒤꿈치로 뭐 뛰시면 되는 거고, 저는 앞꿈치가 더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내려갈 땐 뒤꿈치죠. 여기서 앞꿈치로 뛰는 사람 있나? 여기서 앞꿈치로 뛰면 날아가지 않나? 슈퍼맨처럼? 적당한 내리막에서 또 앞꿈치가 굉장히 신나지. 어느 정도에서 앞꿈치로 뛰면 막 날아가지. 엄청 재밌죠. 이게 참 그래요. 달리기가 우리 멈추질 못해. 달리기 하는 사람들이 멈출 방법이 없어요.
이 방법밖에 없어, 멈추는. 오늘 그래도 한 5kg 빠지셨어. 응급처치를 빨리빨리 해주셔야지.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임마. 선생님, 어? 연기했네. 운동하기 싫어서 연기했어. 예, 별일 아니에요. 예. 이런데도 인터벌 하기가 되게 좋거든요, 이런 길도. 근데 확실히 진짜 인터벌이나 지속주 이런 것들은 정신적으로 거슬림이 없어야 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균일해야 돼, 지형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뛰다가 와, 이 지형에 내리막, 아, 이 지형에 오르막이 있어서 약간 더 힘든 느낌이 든다. 이게 무의식적으로 오거든요, 몸으로. 그래서 그 운동을 오래 지속하기가 항상 어렵더라고, 인터벌 종류가. 그래서 트레일러닝도 강도가 점점 높아지면 지치고 더 하기 싫어지는 이유가 그런 거죠. 근데 트랙 같은 데는 외부적인 요인으로 나를 포기하게 만들거나 지치게 하거나 이런 것들이 좀 적잖아. 오로지 내 체력에 기대서 운동하는 거니까 컨디션이 안 좋으면 안 좋은 대로, 좋으면 좋은 대로 지형에서 컨트롤하는 그런 것들이 항상 균일하다 보니까 확실히 인터벌이나 지속주나 속도가 어느 정도 붙는 훈련들은 트랙에서 하는 게 정말 좋죠. 조깅이나 그런 것들을 이런 다양한 지형에서 하면서 근력 훈련이나 마인드 컨트롤이나 그런 걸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됩니다. 그런 방식의 운동이 조금 더 실력 향상에 좋은 것 같아요. 또 재밌기도 하고. 그리고 포어풋이라는 게 굉장히 다리에 좋을 수밖에 없는 게 종아리 근육을 엄청 단련하잖아요. 우리 일부러도 발뒤꿈치 들고 이렇게 보강훈련으로도 많이 하지 않아요? 미국이야 임마. 그래서 저는 지속주나 인터벌 할 때도 의식적으로 계속 신경 쓰려고 하죠. 앞꿈치로 뛰려고. 그러면 이제 그거 다 뛰고 났을 때 종아리가 아주 땡기지. 물론 그냥 뛰어도 땡기지. 주로 그렇게 하려고 하죠. 근데 대부분은 앞꿈치로 뛰기 어려운 게 종아리의 근력이 부족할 수 있잖아요. 달리기를 오래 안 했다거나 이런 분들은 더 힘들 수도 있죠. 앞꿈치로 뛰는 게. 종아리 들어올리기 운동을 계속 하는 거랑 똑같으니까 달릴 때마다. 게다가 속도까지 빨라지면 그 데미지가 엄청나겠죠. 그러니까 앞꿈치 달리기를 일부러 더 연습하는 것도 더 재밌을 수 있지. 저는 이제 보강 운동을 따로 하진 않거든요. 뛸 때 그냥 한 번씩 계속 생각하지. 앞꿈치로 뛰어야지 이렇게. 보강 운동이 되는 거죠. 뛸 때마다. 앞꿈치로 뛰세요. 앞꿈치 좋아. 점프 운동이 달리기에 좋다고 하잖아요. 보강 운동으로 점프 운동 많이 하죠. 걔도 결국은 종아리 앞꿈치를 사용하는 훈련이잖아요. 어느 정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지 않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천천히 달릴 때 무조건 앞꿈치가 닿는 느낌이 들거든요. 천천히라는 건 매우 천천히를 말씀드리는 건데, 여러분도 한번 기회 될 때 걷기와 비슷한 속도로 한번 달리기를 해보세요. 천천히. 10분 페이스보다 더 느릴 수도 있을 거거든요. 그렇게 한번 달려보면 앞꿈치로 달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천천히 달리는데 뒤꿈치를 사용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걷기가 아닌 이상. 달리기로 전환되면 앞꿈치로 바뀌는 거거든. 근데 왜 뛰다가 뒤꿈치가 닿게 되냐? 어느 정도 속도가 붙었을 때 뒤꿈치가 닿아요. 속도가 느릴 경우엔 뒤꿈치가 잘 안 닿아. 오히려 적당한 조깅에서도 앞꿈치를 많이 사용하는 느낌을 저는 받는데, 이제 애매하게 속도가 조금 빨라진다 이러면 그때는 뒤꿈치를 닿는 느낌이 저도 받을 때가 좀 있어. 속도가 빨라지면 보폭도 커지고 다리도 앞으로 내미는 동작들이 좀 더 커질 때가 많다 보니까 다리가 지치면 조금 더 발이 먼저 땅에 닿는 과정이 생기는 거죠. 발이 먼저 닿기 위해서 발을 더 내밀게 되는 거지. 몸이 지치니까. 원래는 공중에 체공 시간이 있다가 몸의 중심축에 왔을 때 앞꿈치로 착지를 하고 밀고 튀어나가면 아주 깔끔하고 내 몸도 산뜻하게 쭉쭉 튀어나가는 느낌을 받는데, 몸이 지칠수록 몸은 안 나가니까 다리가 먼저 더 나가게 되고, 더 먼저 나간 다리가 뒤꿈치부터 닿겠죠. 몸의 중심축이 뒤에 있고 발은 앞에 있으니까. 그런 느낌 아닐까? 뒤꿈치 착지가? 그래서 뒤꿈치 착지를 주장하는 분들은 천천히 달리기를 많이 안 하는 경우일 수도 있어. 오히려 빠른 달리기일 수도 있죠. 뒤꿈치 착지하시는 분들이. 그러면 뒤꿈치 착지를 하게 주장하는 분들이 있다면, 그러면 앞꿈치 쪽으로 착지할 때 사용하는 근육들은 많이 사용하지 않는다는 그런 얘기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 훈련은 이제 종아리 보강 운동으로 따로 이어가시는 건가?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뒤꿈치 착지를 해도 상관없을 수 있겠죠. 근데 항상 올인원이 좋죠. 언제 보강운동 하고 있어. 그러니까 필요한 사람들은, 시간 되고 하시는 분들은 하면 좋죠. 보강운동 하면 좋지. 운동 하면 할수록 더 좋은 거니까. 종아리 운동하는 그런 보강운동도 마찬가지겠지만 정말 매일 해줘야 돼요. 매일 꾸준히 해야 돼. 한 달 하고 안 하고, 몇 주 하고 또 몇 주 안 하고, 이거는 아예 안 하느니만 못한 거죠. 그런 보강운동은. 그런 보강운동은 의미가 없죠. 근육이라는 건 자극을 계속 줘야지 성장하는 건데, 그럴 바엔 우리 달리기는 매일 하는 거니까 매일 앞꿈치로 뛰는 연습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지금 오늘 얘기하는 거의 포인트죠. 그렇습니다. 자기가 하는 주법이나 본인 상황에 맞는 그런 주법들, 그게 다 옳은 거죠. 그 상황이 옳은 거지. 그러나 그럴 거면 나는 앞꿈치를 좀 더 연습을 해보겠다. 보강운동 자연스럽게 되고 있잖아요. 저도 예전엔 뒤꿈치로 뛰었었거든요. 옛날에는 다 뒤꿈치에 대한 내용밖에 없었어. 달리기가. 그게 기본적인 달리기 주법이었고, 근데 트레일 러닝에 점점 재미를 붙이면서 그 이후에 다리 근력도 점점 좋아지는 것 같고, 그래서 포어풋에 또 관심을 많이 가졌고, 그게 어느샌가 또 자연스럽게 앞꿈치가 닿는 느낌을 많이 받게 되더라고요. 신발도 닿는 부위가 많이 바뀌었고, 그래서 달리기를 막 시작하시는 분들, 더 실력을 더 좋게 만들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이라면 어차피 달리는 건 똑같고 유산소 계통으로 훈련하는 거 똑같고, 이왕 하는 거 앞꿈치로 달리는 연습을 조금 해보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 지금 제 생각은 그래요. 지금 제가 하는 제 머릿속에 있는 생각은 뒤꿈치로 달리고 있다면 내가 앞꿈치로 달려보고 싶은 생각은 있거든요. 근데 현재 앞꿈치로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뒤꿈치로 돌아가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그건 제가 앞꿈치를 조금 더 좋아해서 그러는 걸 수도 있고, 트레일 러닝을 경험해봤기 때문에 그러는 것일 수도 있고, 그렇죠. 한번 속는 셈 치고 기록이 답보 상태인 분들이 있다면 앞꿈치로 바꿔보는 것도 충분히 좋을 거고 엄청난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보강운동으로 종아리 운동을 매일같이 하지 않고 계시다면 더욱더 여러 가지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는 거죠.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실력 향상을. 화이팅!